엉성한 낚싯대. 오,
그, 와여레구리 이레 내리와 시와 자고구마니민 스루게루고누르마구리 무 이스로야와이오르저게 마마구 장가르녀서 구이누시론즈스는 바람리아와르 섬르르게리 우미메스마르 오메레미라 장란네레
어, 뭐야, 갑자기 진동 왔어. 갑자기 진동 왔어.
두에서리 우미메스르누로 에린데시르르시고메리 그오 아군두 성지레도 기념으로 가리라 자루르리헤도 나구르르 주기린디 네이서아야란네서 무르리고 무자르니라 무자조르리스야 나이서어돔 무린지 아군저념이라 문르자게르르고지리
어, 뭐 왔다. 뭐 왔어. 뭐야? 오, 뭐 하나 더 생겼다. 도구를 많이 만들라고? 오, 좋다. 일단은 낚시, 나, 낚시 한번 해볼게요. 낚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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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요. 오, 오, 잡았어요, 님들. 오, <laughs> 잡았다. 오, 잡았어요, 님들. 오, 오, 잡았어요, 님들. 와, 재밌다. 오, 진짜 재밌다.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상어는, 상어를 어떻게, 상어도 낚싯대로 잡아요? 근데 상어를 낚싯대로 어떻게 잡지? 오, 오, <laughs> 아, 한 번. 우와, 또 잡았다. 어, 뭐야, 이건? 뭐지? 가자미? 그, 님, 님들, 님들, 저 그 물고기 다 팔까요? 아니면 보관해요? 작은 얘한테 줘야 돼요? 작은 너구리? 응, 아닌데. 큰 너구리인가? 큰 너구리.
아 우리무 아동구리 남대거지고마리리 무름지레와
아, 얘, 얘인가? 생물을 잡았어요.
아르 엄세무르야 아비고지오리
이거 줄까? 봉사리?
어 임두루지가미 돔비나 음 도사가는 경인
너구리 사장, 악덕 사장. 너구리는 악덕 사장. 어, 뭐, 뭐 알려준단다. 어, 뭐야? 생물도감? 생물도감. 생물도감 뭐 배웠다. 또 뭐 배웠어요, 님들. 생물도감. 어? 바닥에 버리면 아, 사, 안, 안 사라져요? 음. 재료 같은 거 안 사라져요? 근데 바닥에 두면 사라지고 그런 거 없어요? 어, 그래. 바닷가인데 괜찮았나? 바닷가인데 괜찮나? 음. 어, 뭐 준다. 아, 부어요? 아, 벌도 떠요? 오. 벌도 있어요? 음, 아, 머스리는 고릴라고 젤리는 원숭이? 음. 오, 오. 벌 떴어요, 님들. 아, 이게 이거구나. 우와. <laughs> 이게 뭐야. 도망도 못 가네. <laughs> 아, 귀엽다. 귀엽다, 이거. 어, 그럼 이거 가질 수 있나, 이거?
젤리 여기 있나? 어, 그니까 젤리 텐트에 있나 보네. 어, 여기 있었네. 왜 여기 있어?
호우
왜 놀래? 아, 아, 나 벌에 쏘였어. 음, 맞아, 맞아. 나 벌 맞았어. 그래, 난폭하더라고. 그, 늦었다. 일단 맞았다. 아, 오, 스킬 배운다. 스킬 배워요, 님들. 뭔가 하나 더 배웠다. 레시피. 레시피 배웠어요. 오, 되게 신기하다. 아, 뭐야. 잠깐 대사, 대화 좀. 음, 나 그만, 이만 나갈게, 젤리. 빠이빠이. 그러니까 조, 그러니까 젤리 졸기네요, 졸기. 기술 하나 배워볼까요? 뭐 배웠는데. 어? 저 모자도 있었네? 이거 뭐지? 모자, 오, 오, 아, 이것도 귀엽다. 오, 모자도 귀여워요. 오, 근데 동숲이 귀여운 게 많네. 동숲 귀여운 거 많은데요? 레시피. 뭐 배웠는데? 아, 아니, 아니야. 이게 뭐지? 아니, 뭐야. 저희 기술, 지금 레시피로 약, 약 배워요, 약. 이거 뭐 안 되는데, 벌집. 어, 이거 배울 수 있는 거 아닌가? 어, 이거 왜 못 배워요? 저 벌집 있는데? 아, 여기서 배우는 게 아니지, 참. 어, 뭐 왔다. 편지 왔다. 이게 뭐야? 이게 뭐지? 뭘, 뭘 받았네? 어, 뭐 받았다. 뭐 주네? 뭐 준다. 이주를 축하드립니다. 뭐 받았어요, 님들. 어쨌든 선물 받았다. 볼까요, 선물이나? 선물 보죠. 어? 오, 또, 또 스킬 배운다.
오, 짠, 만들래. 양. 아, 클릭해야 돼요? 아, 진짜요? 오. 어, 님들 저 약 만들었어요. 자, 약 만들었습니다. 이제 눈탱이, 눈탱이 방탱이 한번 고쳐볼게요. 약, 약봉지로 약 하나 먹어볼게요. 짜자잔. 오, 이뻐졌다. 다시 이뻐졌어. 눈이 이뻐졌어요. 배치하기. 오, 오, 켜졌다. 어, 뭐야. 아니네. 야, 켜져라. 안 켜지는데? 뭐야? 왜 안 켜져? 어, 켜졌어요. 오, <laughs> 캠프, <laughs> 캠프파이어. 님들 캠프파이어 됐어. 여기 고구마, 오렌지, 오렌지 구워 먹을 수 있나? 물고기, 물고기, 물고기 구워 먹을 수 있어요? 가자미, 가자미 구워 먹을 수 있나? 가자미, 어? 뭐야, 너도 추워서 왔어?